반갑습니다. 배드넘버나인입니다. 처음 들으셨던 곡은 오렌지라는 노래고요. 두 번째로 들으셨던 곡은 Sweet Days라는 노래입니다. 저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재밌으신가요? 예! 목소리가 좀 아쉽지만 너무 좋아요! 아, 너무 좋다고요? 예! Yeah! That's right, rock and roll, baby. 그 뭐지? 저희가 인스타그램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작은 정성을 보여주신다면 나중에 저희가 크게 됐을 때 저희가 보답을 하게 되겠죠. 박씨를 물어다주는 제비처럼.
그렇죠.
네, 그러니까 follow 해주시고 Happy Friday고 다음 곡은 뭔가요?
다음 곡은 Run이라는 노래고요.
네, Run이라는 노래고 말 그대로 이제 달린다 그런 느낌인데 가사가 굉장히 단순합니다. We gotta run. 우리 달려야 한다. 그러니까 뭐 약간 들으시다가 느낌이 온다 하면은 따라 불러주시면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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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을 것 같은데 한번 시작해 볼까요?